그를 만난 것은 어느 비오는 가을이었습니다. 그가 불쑥 내 우산 속으로 들어왔고 난 기꺼이 우산 한쪽을 내어주었습니다. 고맙다며 활짝 웃는 그의 모습에 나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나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미경아, 아니 미경 누나, 나 아직 이십 대야. 준비가 안 됐다고. 그 애기 말인데 그냥 눈 딱 감고 지우면 안 될까? 진짜 이럴 거야? 그 애가 내 새끼인 줄 어떻게 알아? 나한테 뭐라도 뜯어낼 생각이라면 번지수 틀렸어.
함께하기 두렵다며 그가 떠나고 준이와 나만 남았습니다.
<laughs>
저도 주세요.
네. 준이 출생신고는 어떡할겨?
어떡하긴요. 든든한 이 엄마가 있는데. 이제 우리 준이는 이준이에요. 강준이 아니라.
근데 애 아빠 없이도 출생신고가 되나?
그럼 지혜비가 나 몰라라 하는데 당연히 엄마 혼자서라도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이제 알아봐야죠.
아이고 아이고. 모지리도 모지리도 이런 상모지리가 따로 없단께.
고마워요, 언니.
아이고 웃지 말어 정드니께. 아유 얼른 정신 차리고 가게나 나와. 나 혼자 죽겠단께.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떠났습니다. 아이와 단 둘이 남게 됐는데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가 조은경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이 경우에 어머니 혼자서도 자녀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출생신고입니다.
네, 출생신고를 할 때 어떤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을까요?
네, 자녀의 출생신고는 자녀가 태어난 날로부터 한 달 이내에 해야 합니다. 만약 한 달 내에 하지 못하면 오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출생신고 의무자는 혼인 중에 출생한 경우에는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혼인 중이 아닌 혼인 외 출생자의 경우에는 어머니가 출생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어머니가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동거하는 친조, 분만에 관여한 의사, 조산사, 어, 그 밖의 사람들이 순위에 따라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게 혼인을 안 해도 엄마가 혼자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네. 그럼 아이 성도 엄마 성 따라 쓸 수 있고 친권, 양육권 다 가져올 수 있나?
혼인 외 출생자에 대한 출생신고 아이의 어머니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자녀의 이름의 성, 친권, 양육권 문제는 또 어떻게 되나요?
어, 자녀의 성은 어머니의 성 또는 아이 아버지의 성을 선택해서 따를 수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인지 전이면 친권과 양육권은 어머니에게만 있고요. 만약에 아버지가 자녀를 친자로 인지한 경우에는 어, 부모에게 모두 친권과 양육권이 있게 됩니다. 따라서 친권자, 양육자를 협의로 정하거나 어, 두 분 사이 협의가 안 될 경우에는 재판으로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아싸! <laughs> 근데 나중에 애 아빠가 네 성으로 출생신고한 거 알고 지그 성으로 바꾸겠다 그러면 어떡한디야?
지가 무슨 권한으로요? 두렵다고 무책임하게 도망가버린 놈이. 이제 우리 준인 영원한 이준이에요.
엄마가 자신의 성을 따라서 혼자서 아이의 출생신고를 했는데 이를 아버지가 알고 본인의 성을 따르고 싶어 한다. 이럴 경우 어머니의 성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어, 혼인외자가 인지가 되면 그러니까 부성 원칙 때문에 아버지의 성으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어머니 성을 계속 사용하려면 두 분이 먼저 합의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협의가 된 경우 인지신고할 때 그 협의서를 같이 첨부하게 되면 엄마의 성을 계속 사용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아버지랑 어머니랑 그런 협의가 안 되고 아버지가 인지신고를 먼저 하시게 되면 자녀의 성은 아버지의 성으로 변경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때 어머니께서 자녀의 종전성과 본을 계속 사용하겠다는 허가 신청을 법원에 하고요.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기존의 성과 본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협의하니 뭐니 또 얼굴 마주보고 그래야 된다는 거 아니여? 음에. 야, 일단은 서로 모르고 지내는 것이 낫겠다.
우리가 뭐 죄지었어요? 아이성 뺏길까봐 일부러 숨길 이유도 없고요. 당당하게 요구하고 정당하게 허가 받아낼 거예요.
어, 여기에 이런 사연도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어, 혼자 아이를 낳고 혼자서 자녀를 양육해 왔습니다. 아이 출생신고 당시 아이 아빠의 성을 따라서 출생신고를 했습니다. 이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하는데 아이 성을 제 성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가능할까요? 라고 또 문의를 주셨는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과 본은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변경이 가능한데요. 아버지 또는 어머니 또는 자녀의 청구에 따라서 이제 법원에서 심판하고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옳지! 그렇지!
그러지? <laughs> 근데 언니, 어, 내 성을 따라서 나 혼자서도 출생신고할 수 있는 건 좋은데 가족관계에는 어떻게 기재가 될까요?
아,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뭐?
보통 결혼해서 낳은 자녀는 가족관계 증명서에 부모의 이름이 모두 기재가 되잖아요. 근데 그럼 혼인 외 출생자는 어떻게 되나요?
네, 가족관계는 가족관계 증명서상에 나타납니다. 어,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본인을 기준으로 본인의 부모, 배우자, 자녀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가족관계 증명서 일반에는 본인과 부모, 그 다음 배우자, 그 다음 자녀의 같은 경우는 현재 혼인 중에 자녀만 기재됩니다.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에는 어, 자녀의 경우에는 전혼 자녀, 어, 사망한 자녀, 현재의 자녀까지 다 기재됩니다. 따라서 어머니는 어, 혼인하지 않고 자녀를 출산한 경우에 가족관계 증명서 일반에는 배우자가 없으니까 부모만 기재되고 자녀도 혼인 중에 자녀가 아니라서 어, 어머니만 기재되는데요. 어, 반면에 이제 상세증명서에는 자녀까지 모두 기재됩니다. 그리고 자녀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면 부모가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았든 부모는 부모이기 때문에 모두 기재가 되는데, 어, 우리 애기는 아직 인지가 전이기 때문에 어머니 이름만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럼 아이 친권자 확인은 어디서 할 수 있나요?
자녀의 친권자 확인은 어, 자녀의 기본증명서상에 나타나는데요. 어, 그 밖에 친권 후견에 관한 특정 증명서라고 있어서 친권이나 후견을 확인하기 위해서 특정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가족관계 증명서에 준이와 저 모두 아들과 어머니로 기재가 되네요.
그러네. 이제 어쩔겨.
어떡하긴 뭘 어떡해요. 동사무소 가야죠.
얼른 갔다 와. 준이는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laughs> 오이야, 오이야.
고마워요, 언니.
<laughs>